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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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네, 있네, 우리 애기.
다른 동물도 아니.
매,
근데 먹이 주고 싶어요.
어, 양 먹이주기. 어, 저기 또 다른 동물도 있다.
매, 매.
거기 가서 보러 갈까?
뭐야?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빡빡빡빡빡빡빡. 어, 저기 돼지 있다, 돼지. 꿀꿀.
저기는 들어갈 수 없나? 아, 오리다, 오리!
여기 돼지 봐봐, 여기. 안녕, 돼지요. 꿀꿀.
어구, 돼지다, 돼지.
돼지다.
어우, 돼지 뭐 먹었니, 너? 검은 돼지네?
돼지 똥 먹었지. <laughs>
엄마, 다시 오리 한다고.
치. 쟤 토끼 있네, 저기? 깡총 토끼 안녕 해야지, 우리 애기. 깡총 토끼 안녕. <laughs> 저기 토끼 있지, 지안아? 깡총. 아, 저기 있지, 저기 있지. 깡총, 깡총.
으앙, 그랬어.
<laughs> 우리 애기 귀엽구나, 그치? 지안이 토끼 너무 좋아요. 저기도 보러 갈까? 저기 뭐가 있지? 깡총 토끼야, 안녕. 나는 지안이야.
먹이 주고 싶어요, 엄마.
먹이 주기 하러 갈까요?
네. 사진이 안 찍어져, 어떡해. 조용히 해.
찢어져. 그거 동그란 거 누르면.
야, 이거 진짜.
매, 매, <laughs> 매.
응. 내 핸드폰이란 말이야.
했지. 기니피그. <laughs>
지안이도 먹이 주기 하라고 하자.
매. 그래.
누구 우리 양, 양 먹이 줄까? 누구한테 먹이 주고 싶어?
음, 모르겠다.
염소? 염소 주고 싶어? 무서워서? 우리 애기가?
엄마 빨리 토끼한테 가요.
네, 양 뭐, 맘마 줄까? 맘마 먹으러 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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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무서웠죠, 애기가? 어, 애기 무서웠죠?
안녕.
아, 지금 <laughs> 계속 달 주기를 바라고 있는데.
토끼한테 갈까? 지우 어딨어?
지우 여기.
지우 토끼한테 주고 싶대.
그래.
지성아, 지우 토끼 간대.
토끼한테로 가자.
토끼한테로 가자. 라이도 갈까? 지안이 깡총깡총 보고 싶어서 울었대, 여보.
쟤는 왜 안 움직여?
자나봐. 자나봐.
찍, 찍어요. 기니피.
애들 먹이 보고 막 나온다.
엄마, 나
삐삐 삐삐 소리 나는데?
결국 의찬이의 친구는 없어.
와, 얘네 이거 하러 막 나눠 먹는다.
<laughs>
모여가지고. 모여서 나눠 먹는다. 같이 먹는다.
그냥 여운이가 뜯어서 줬어요.
저기 더 조그만 애도 있네.
아, 얘네 조그마니까, 그치?
갈색.
뭐 있어?
어, 저 안에.
뭐
어.
어, 맞아.
먹네?
근데
설마?
조그만 애 나온다.
어.
깡총 토끼 있지? 깜짝 토끼 보니까 좋대.
웃겨.
이건 뭐야? 꿀꿀 돼지인가? 기니피그?
나왔다.
지안이 깡총깡총 있어?
기니
깡총 돼.
그러게.
토끼 코 자네, 여기.
나와.
뭔가
나와, 나와, 나와.
또 어디 양을?
안 나오네.
다 뺄때라고 해.
아이, 좋아. 토끼 좋대. 깡총 토끼 있지야. <laughs> 지안이 깡총 토끼가 뭐 했어?
건우 던져서.
이거 얌얌 먹었어? 지안아? 이거 봐봐. 토끼 얌얌 먹었어?
자, 귀엽다 했어.
어, 쟤도 달라고 계속.
깡총 깡총 좋아.
어, 지금 하나씩 주고.
쟤네 왜 이렇게 엎드려서 올라와?
엄마, 쟤랑 쟤랑
어.
저 달란다.
싸워요.
누가?
쟤랑 쟤랑 싸워요, 엄마.
어. 어, 냠냠 먹으네. 우리 지안이 어디 가볼까?
손나, 손나.
응.
마마, 또
어, 우리 애기 이거 밖에 가면 안 된다, 뭐.
엄마, 이거 뭐라고 써있어?
읽어봐.
기?
어.
어, 얘가 저도 주세요 하지.
건우 뭐야? 애기. 있어봐. 건우 떠, 떠줘.
엄마, 나
손 조심해.
지우 뭐해? 조그맣게 잘라, <laughs> 잘라서 주고 있네.
어, 지금 걸렸다, 바나나.
<laughs> 지우.
얘 조그만해서 조그맣게 주네.
나눠서 주려고. 큰 거 주면 한 명이 다 가져 먹으니까 잘라서 주고 있어.
건우 이거 떠? 던져.
지성, 지우야, 얘네 이름이 뭐게? 오, 지금 어떻게 알았어? 토끼도 저거. 토끼 대봐봐. 토끼 다 가져가.
얘 양 귀엽네.
이 동그란 게 토끼 똥이야, 지우야.
토끼는 안 먹어.
토끼는 무서워서 가까이 못 가고 저기 멀리서 먹어.
<laughs> 무서웠지?
오, 염소 있네, 염소? 염소, 염소. 염소 있어? 염소, 염소가 있네, 여기. 있어? 말 있네? 말 있네, 자나? 아유, 우리 애기.
양이 흔들거리고 있는 것 같아요.
어디? 아, 숨 쉬면서 몸이 흔들흔들 거리는 거야.
양들 영차 영차 힘내서 뛰어내려오고 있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박수! 이렇게 양들 목장 안으로 들어오는데 성공하고 있고요.
여기, 어, 이쪽.
이어서 양몰이견 위치도 목장 안으로 천천히 들어왔어요.
쟤 너무 느린 거 아니야, 강아지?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에게 인사 먼저 드리도록
어머머머.
아. <laughs>
양들이 여러분 앞으로 지나가면 손 흔들어서 안녕 하고 인사해 주실게요.
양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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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녕.
안녕.
<laughs> 야, 안녕. 손 흔들래, 안녕.
어, 지안이 안녕해, 여보.
쉼터 앞에 있는 여러분에게도 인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우리 쉼터 앞에 나무 밑에 있는 우리 어린이 남자친구 안녕.
안녕.
가면서 똥 싸고 있어.
우와.
이렇게 열심히 뛰어서 엄마 양, 아빠 양, 우리 귀여운 아기 양 한 마리까지 있는 걸 확인했으니까 그러면 울타리 안으로 양들을 몰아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걔가 한번 뛰면 무서워가지고.
모든 양들 이렇게 집으로 안전하게 들어가는데 성공했습니다. 저를 도와서 멀리에서부터 우리 양들 몰고 내려와준 양몰이견 위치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고생했다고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위치랑 저는 어제부터 늑대 나타난다는 소문 때문에 한숨도 못 자고 목장을 지켰거든요.
어, it's okay.
그래서 잠깐 들어가서 눈 좀 붙이려고 하는데 그 사이에 늑대가 나타나진 않겠죠? 우리 친구들 목장 잘 지켜봐 주시고 계셔주세요. 그럼 저는 조금만 자고 올게요.
어, 늑대가 나온대, 이제.
늑대 나온다고? 어떻게 지성이지 잡아먹으면?
저기 늑대 온다, 늑대. 저기 늑대 온다.
아무도 없고.
저기 늑대다. 저기 저기.
지우야, 저기 늑대가
저기 늑대 나섰어.
늑대가.
<laughs> 숨어서 지성지우. <laughs>
지안이 늑대 안녕 해야지. 지안이 늑대 안녕. 지안이 늑대 안녕 해야지. 늑대 어디 있어, 지안아?
사람인데 왜 그래?
지우 저 늑대야, 늑대.
어, 저기 있어. 늑대 있네, 늑대.
늑대야, 이리 와. 늑대, 늑대, 늑대 안녕.
박수야, 박수치래, 늑대가.
이리 와.
늑대가 박수 하네.
늑대야, 이리 와.
늑대가 양 잡으러 간다.
늑대가 양, 양을 잡으러 간대요.
오, 어떡해.
늑대 넘어간다. 늑대야, 양떼 잡으러 간다.
어떡해, 양들이 무서워하지.
우와.
양들 이게 뭐야. <laughs>
잡았다. 가만히 있네.
아, 저 양. 어떡해, 양 잡으러 간다.
애기 같아, 애기.
늑대가
잡아간다, 양 잡아간다.
어, 저 양 너무 귀여워.
<laughs> 양 애기 같아.
어, 애기 같아.
이리 와. 어디가, 이리 와. 어, 이리 와, 이리 와.
쟤네들 다 가만히 있어.
어, 안 돼. 늑대야, 이리 와. 늑대야, 이리 와.
어떻게 양을 이렇게 잡아갔어? 지성 어떡해?
가짜 늑대인데.
가짜 늑대야. <laughs> 지우야, 가짜 늑대야?
가짜 늑대인데. 사람인 걸 아는데.
유지우, 저 가짜 늑대야?
딱 봐도 사람이야.
딱 봐도 사람이야? <laughs>
딱 봐도 어른이야.
어, 얘는 양치 소녀가 일어났다.
양떼 없어.
늑대 어디 갔지?
늑대 어디 갔어? 늑대 온다. 온다. 늑대 온다.
늑대가 양 한 마리 가져갔지?
어? 양 여기 데려온다, 늑대가.
늑대가 늑대가 늑대 온다. 어서 빨리 위치에게 위치를 불러봐야겠어요. 위치야 도와줘. 다 같이 외쳐주세요. 위치야 도와줘.
어, 리치가 온다.
위치 어딨어?
리치 멍멍이가 오고 있어.
어, 멍멍이 출발했다.
아, 빨리 와야지.
멍멍이 나타났어.
어, 늑대가 우리한테 오고 있어, 지성지우야. 여기 옆에.
와, 애기야. 안녕. 와. <laughs> Oh my god. 오, 얘네들.
드디어 늑대를 물리치는데 성공했어요.
양들 무서워. <laughs> 아, 늑대 도망간다.
늑대가 도망간다. 네, 오늘은 어떻게든 이렇게 늑대를 물리쳤지만 이 정도 실력으로는 다음번엔 늑대한테 꼼짝없이 당하고 말 것 같아요.
<laughs> 양들 무서워. 양들 왜 이렇게 무서워해?
그래서 특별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특별훈련은 저 왼쪽에 있는 구름다리를 모든 양들이 다 같이 한 번에 건너는 합동훈련인데요.
와, 구름다리를 한 번에 건너게 한대.
구름다리를 모든 양들이 한 번에 건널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서 이렇게 위치 뒤에서 왼쪽 오른쪽으로 옮겨가면서 모든 양들 다리 뒤쪽으로 옮겨가는데 성공했고요.
<clears throat>
엄마 양, 아기 양까지 모두 다리 뒤쪽으로 천천히 들어갔는데 모두 다리를 건널 수 있을까요? 네, 이렇게 한 번에 모든 양들 다리 건너는데 성공했습니다.
박수 해야지. 주황주 박수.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와, 잘한다, 개. 와.
잘하네, 리치, 그치?
네, 첫 번째 훈련은 이렇게 잘 맞춰주었고요. 두 번째 훈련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개 한 마리가 저렇게 잘하네.
빨간색 울타리 사이를 양들이 지나쳐 가볼 거예요. 보기는 아주 쉬워 보이지만 이렇게 가장자리가 더 크게 넓게 뚫려 있기 때문에 모든 양들이 다른 방향으로 가기 쉬운 점 생각해 주시면서 모든 양들 중간으로 통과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실게요.
와.
네, 천천히 이렇게 모든 양들 오른쪽으로 가려고 하는 양을 막아주고요. 모든 양들 중간으로 통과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박수!
와.
네, 너무 쉽게 통과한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저쪽으로 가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에도 통과한다면 더 크게 박수 쳐주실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한 마리의 양이 왼쪽으로 빠져버렸어요. 안타깝게 다시 한 번의 기회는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훈련은 대피 훈련이에요. 양, 양들이 더 빠르게 집으로 대피할 수 있도록 울타리 안으로 모든 양들 넣었다가 빼보도록 할 텐데요. 늑대가 나타났을 때 집으로 빨리 대피해야겠죠? 이렇게 모든 양들 한 번에 들어가는데 성공했고요. 집으로 들어가 봤으니까 이제 바깥으로 나와봐야겠죠? 아, 아이고, 탈출한 우리 양들 다시 한번 집으로 돌아 넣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모든 양들 집으로 들어가 보고요.
올라갔어.
집으로 가지 않는 양들까지 천천히 모든 양들 집으로 다시 한번 돌아갔습니다.
와, 신기하다, 개. 그치?
바깥으로 양들을 꺼낼 때는 저희 위치만의 특별한 재주가 있어요.
<clears throat>
아까 등장할 때 멋있게 점프해서 등장했고요.
와, 지안이 박수 쳐.
이렇게 높이 뛰어서 모든 양들 바깥으로 나갈 수 있도록 뒤에서 도움을 줍니다.
<laughs> 어, 점프해서 들어왔어?
네, 이렇게 세 가지 훈련에 그래도 잘 무사히 맞춰준 우리 고생한 양들과 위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박수!
와, 잘했다.
우리 위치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박수. 박수 쳐주세요.
위치가 가고 나면 또 무시무시한 늑대가 나타나니까 우리 친구들이 많이 무서워하는지 한번 좋을 것 같아요.
박수. 안녕. 안녕. 인사해. 안녕.
열한 마리, 양 열한 마리.
안녕. 안녕.
어.
안녕. 안녕.
양털 깎았나 봐.
어, 더우니까. 안녕. 안녕. 어, 시원해.
어, 먹이 먹으러 왔네.
<laughs> 야, <laughs>
나도 줘 이러네.
무서워, 지우. <laughs>
뭐?
저기 위에서도 줄 거야.
한 개만 더 주고.
여기 앉네.
근데 원래 힘이 세서 한꺼번에 다 줘야 되는데.
아주 여기 목장이잖아. 제 놀이동산에 가야지.
우와.
어, 이런 놀이기구도 타고 싶어요?
네.
진짜요?
아, 저거.
저거 타고 싶어요? 저거 무서운 거예요, 이거?
아, 바이킹 무서워.
바이킹. 어, 여기는 리치 타는 곳이다.
바이킹이잖아.
어, 우리 이거 봤잖아, 양.
양떼목장이다.
우리 양, 개, 리치가 양 노는 거 봤지, 아까.
응. 어때?
사람 엄청 많네, 이쪽에는.
네.
공룡도 나타났네.
<laughs>
어, 공룡이 지금 나타났을 것 같아.
알아요.
여기는 바나나 보트 이런 거 타는 데. 그런 배 타고 싶어요?
아니요. 아니요.
우와. 오. 아빠 찍어줄게. 어, 지성지우 여기 와봐. <clears throat> 지성지우 여기 와봐, 티라노. 지성아 잠깐 여기 와봐. 여기 아니 먼저 찍고 먼저 찍고 여기 기다려. 지우야 여기야. 지우 기다려 기다려.
안돼, 정우 한번 더 타봐.
<laughs> 자, 여기 보세요. 치즈. 치즈. 지우 트리케라톱스 좋아요? 안 좋아요? 그러면 저기로 갈까요? 티라노사우루스로. 자, 티라노 나가요. 지성아, 빨리 엄마한테 가봐. 지우야. 지우 어디 갔어? 아빠 보세요. 안녕. 안녕. 빠빠이.
지성주 여기 여기 서봐. 사진 찍게.
딜로포사우루스. 우와, 큰데.
아구, 우리 지성이 멋진데. 아빠 봐야지, 지성아.
어, 뭐야. 아기 티라노사우루스?
아기 티라노사우루스.
지안이 내리라고 해. 공룡 엄청 많다, 여기. 공룡.
공룡 아니냐? 아, 그 공룡 만져보네, 우리 애기가?
응.
아이고, 아이고, 공룡. 공룡 있지, 지안아?
어. <laughs>
공룡 있었어? 어.
얘는, 얘가 티라노네. 얘는 뭐지? 알로사우루스. 얘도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얘도 많이 봤는데?
아니, 일로 나가.